What you lack in minerals, you make up for in charm. Not enough minerals. You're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Insufficient Vespene gas. Vespene gas gets you the fun stuff.
건설로봇 준비 완료.
Go get more of it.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Insufficient Vespene gas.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any?
에이, 깜짝이야. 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Upgrade complete. Add-on is done. Doesn't that look fancy?
아, 빨리 빨리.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Vespene gas gets you the fun stuff. Go get more of it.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any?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Relax, the game's paused. Resume the real-time strategy in. Upgrade complete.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토스가 적이
이동.
방어드론 가동.
프로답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잘 들립니다.
Upgrade complete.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전투를 시작합니다.
Add-on is done. Doesn't that look fancy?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Upgrade's done.
에이, 깜짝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이동 중. 작전 개시.
Tactical pause. Back to the carnage.
목표에 접근합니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Add-on complete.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Like they could use a hand.
가고 있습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방어를 시작해볼.
상황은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이동 중. 상황. 듣고 있습니다.
Our you need more energy. They could use. Have you tried green tea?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가고 있습니다.
Upgrade's done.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반드시 프로답.
Upgrade's done.
가고 있.
Research is done. Let's hope you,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방어 드론 활성화.
하셨죠?
그 기술은 너희 것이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You just upgraded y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끝난 일이 다름없습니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방어 드론 가동.
Not enough energy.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You have.
이동 중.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Upgrade complete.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프로답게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What you lack in minerals, you make up for in charm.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Your research is done. Don't forget the rest of them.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부르셨나요?
Upgrade complete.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계속하라 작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프로답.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이동 중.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
아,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Relax, the game's paused. Resume the real-time strategy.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상황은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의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반드시 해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Your ally is being attacked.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상황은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끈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둠의 심장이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채널 이상무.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확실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아, 이 행성에서
사령관 자, 모두 함선으로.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